고래님이랑 사진 같이 찍었는데 키 크신 거 실감 엄청났어요. 아, 남수님이 이백칠십팔 명 호스팅. 아, 우리 남수님 트위치 라운지에서 또 어, 배틀그라운드 스쿼드 얘기로 또 한창, 예, 어, 이야기꽃을 피웠던, 예, 우리 이따가 <clears throat> 배그 스쿼드 할까? 남수님이랑? 재밌겠다. <clears throat> 아, 남수님 너무 좋더라. 얼굴도 잘생겼고 인상도 좋고 되게 선하더라고, 이미지가. 뭔지 나랑은 좀 반대 이미지? 울큰고랑 반대 이미지면 완전 짱이잖아. 그럼 나는 뭐 아니라는 거? 뭐 나는 뭐 쓰레기라는 거? 뭐 하지만 인정합니다. 남수님이 트위치 부스에서 고래님이 제일 잘생기셨던데. 아, 이렇게 오고 가는 미담. <laughs> 아, 고맙습니다. <laughs>
일 더하기 이는 귀요미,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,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, 귀, 귀요미.
뭐야 이건. 스쿼드 하자는 거 취소해야겠다. <laughs> 야, 근데 진짜 사람 많더라. 사람들 너무 고생하더라. 맞아, 올해 지스타가 진짜 사람이 역대급으로 제일 많았대, 인파가. 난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. 나 원래 지스타를 어느 정도인지 얘기만 들었지 실제로 체험을 해보니까 와, 이거는 아, 이건 아니야. <laughs> 일요일 행사죠. 아, 근데 안에 너무 더웠어 진짜. 에어컨이 있었는데 에어컨 고장나가지고 하필 이제 사 일 동안 잘 작동하다가 우리가 딱 들어가니까 고장이 났다고 하더라고. 야, 개꿀잼 몰카. 저 다음에 옥냥님이었는데 할 때 제가 쳐들어가갖고. 아, 아, 네, 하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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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.
해가지고 지금 메뉴예요, 메뉴.
제, 제가 메뉴인가요? 아, 아, 어?
이상하다니까. 이거 봐, 이게.
아니, 안 먹죠?
제주도 자주 제주 감귤.
아니, 제가 보니까 이 형님이 잘하시는 게 아니라 형님 결혼하셨어요?
이거 빨리.
아, 솔직히 이제 오케이. 같이 했었는데 되게 옥냥님도 되게 좋으시더라고요. 서글서글하고 편하더라고. 잘 맞았어요. 옥냥님하고 제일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. 아, 근데 히오스를 좋아하신다는 거에서 아, 이분이랑은 친해질 수 없구나. <laughs> 아, 농담이고, 어, 히오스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봤어. 계속 타로하고 왈도하고 옥냥이님 이렇게 같이 카페에서 차 마시면서 자기들끼리 히오스 얘기를 계속하는 거야. 아, 근데 나는 진짜 하나도 모르겠는 거야. 아, 무슨 보험 설계사도 아니고 우리 집 와가지고 어? 이 상품이 좋고 저 상품이 좋고 하는 것처럼 계속 막 뭐 재밌대. 아, 히오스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웬만하면 이제 얘기를 섞지 마라 라는 것만 들었지.
아, 안 돼! 일단 메뉴 화면부터 한번 보자. 메뉴 화면만 보고 결정을 하자.
극구 반대합니다. 그만두십시오. 히오스 패밀리 안 됩니다. <laughs> 다시 한번 말합니다. 극구 반대합니다. 당장 행동을 멈추십시오.
<laughs> 저건 또 언제 찍었냐? 이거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이거.
이겼다고 전해주세요. 어, 맞아, 나.
이거 삭제 어떻게 해? 어! 먹을 거는
어제 딩맘도 보셨다던데 썰 풀어주시죠.
아, 그 딩셉션님 제가 몰랐어요. 얼굴을 몰랐어요. 근데 그리고 딩셉션이라는 이름을 들었는데, 아, 배그 하신다는 건 들었는데 트위치 라운지 구석 의자에 혼자 이렇게 되게 진중한 표정으로 어, 좀 불안, 불안한 눈빛과 함께 앉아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걸 딱 보고 딩셉션님인 줄 모르고 가서 어, 이렇게 혼자 앉아 계시냐고, 마치 나를 보는 것 같다고, 어? 아, 트위치의 외딴 섬끼리 잘해보죠, 반갑다고. 근데 갑자기 알베도가 와갖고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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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셉션님 아닌데요? 막 이러는 거야. 아, 이분이 딩셉션님이시구나. 막 그, 그 찾아봤어. 팔로워 보니까 막 십오만 명인 거야. 와, 야, 이거 엄청난 인기스타한테 내가 지금 외딴섬이라고 그랬는데? 예, 내가 그, 그분한테 그 배그 잘하냐고.
발견했거든요.
오케이. 아, 여기 버프기 끌고 갔나 보다. 워프.
오른쪽 빨리 돌게요.
뭐야?
이거 이 층.
요즘에 연습을 많이 못해가지고
한대.
에스이.
나이스 기절이다.
이번에 대회도 떨어지셨다고 막 하셔가지고, 아, 연습을 좀 하시지 그랬어요. 예? 저 배그 좀 잘하는데, 저 배그 킬데스 사 점 팔 넘는데, 저 랭킹도 백 위권이에요. 막 <laughs> 자랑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거 엄청 잘하시는 분이더만. 내가 <laughs> 페이커 앞에서 저 르블랑 좀 하는데 연습 좀 하시지 그랬어요, 막 이런 거랑 마찬가지더만. <laughs> 아니 근데 킬데스 몇이냐고 물어봤어. 근데 킬데스 몇인지 모르신대. 그래서 내가 전적 검색을 해주겠다고 전적 검색 사이트를 들어가서 그 직접 쳐줬다? 사 점 몇이더라고. 근데 내 걸 딱 쳐줘서 보여줬어. 내가 더 높더라고. 어, 나중에 뭐 스쿼드 한 판 하실? 나 <laughs> 왜? 야, 나도 꿀리지 않아. 배그로는. 뭐, 뭐 나랑 비슷하더만. 잠깐만, 그분 아이디가, 아, 이거 육 점 이, 어?
어? 어, 왜 이렇게 높지? 내가 딴 거 봤나?
딩맘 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. 용서해주세요.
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아무튼 딩셉션이 되게 잘생기셨고, 어, 키도 크시고 되게 젠틀하시고 되게 진짜 완전 훌륭하신데 배그까지 잘하시니까 진짜 다 가시셨네요. 아, 너무 부럽습니다. 딩, 저 사실 딩셉션님 진짜 팬, 팬이 되어버렸어요, 진짜. 예, 딩님 남자가 봐도 진짜 멋있는 분. 아, 근데 이번에 번호 되게 많이 받았다. 아, 물론 전부 남자. 옥냥이님, 그리고 그 엑시스 마이콜님, 그 악어 크루 너블님, 그리고 남수님, 아 딩셉션님, 누구야, 눈쟁이님 더 있는데 완전 인싸죠? 예. 근데 좀 여러 생각이 좀 들었어. 이번에 지스타에서 내가 조금 더 교류를 더 많이 해야 되나? 아니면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해야 되나? 약간 그런 고민이 좀 생겼어. 왜냐면 트위치 라운지에서 막 이 사람 저 사람이랑 같이 얘기하고 막, 어, 정보를 공유하고 막 그러면서 아, 되게 내가 방송 인생을 좀 헛살았나? 내가 좀 잘못 생각했나? 저 사람들끼리는 뭔가 그런 커뮤니티가 있는데 나는 이제 이런 것들을 잘 하질 않았으니까 아, 나도 저렇게 했어야 됐나? 하는 생각도 들고, 또 반대로 저러다가 괜히 또 뭔가 일이 생기면은 되게 골치 아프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, 뭐 당연히 원만하게 잘 좋게 좋게 이제 같이 좋은 거 만들어 나가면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을 텐데, 에, 사람이라는 게 아, 그렇지만은 않잖아. 막 생각하는 것처럼 막 되게 좋은 일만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래서 되게 좀 그런 고민이 좀 많더라고. 간만에 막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면서 얘기하니까 되게 색다르고 되게 재밌었어. 그리고.